어, 엄매 미안하다. 어, 왜 울어? 왜, 왜? 어? 새끼 고양이들. 그 다음에 가자. 오늘 아침에 우리 마당에서 딴 고추. 좋죠. 이제 이거 태양에 딱 말려야 돼. 여기 한 마리 있네. 말려야 돼요. 고추도 좀 말리고. 이렇게 수돗가에 항상 물은 있어요. 이렇게 항상 물은 있어요. 물. <clears throat> 왜? <clears throat> 좀 물그릇도 하루에 한 번씩 닦아주고 다시 이렇게 놔두고. 아이고, 물기가 아직까지 있네. 아니야, 좀 이따 볼게. 음, 밥 주는 줄 알고. 다 왔어, 다. 우리 집에 있는 애들 다 왔어. 좀 이따가 간식 좀, 예, 저녁밥도 먹이고, 어, 저녁밥 먹고 간식 먹자. 아, 오늘 또 찌네. 여기 보시면, 어, 아직까지, 아직까지 잘 먹어. 큰일 났어, 큰일. 예전에 사람을 겁나 무서워, 이제 지금도 무서워라 하지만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진 것 같아, 애들이. 그죠?